올해 암호화폐 시장은 엄청난 폭등을 할 것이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면서 기관들의 거대한 자금들이 수년 동안에 걸쳐 암호화폐 시장으로 흡수될 것이다. 지금 우리들은 더 많은 암호화폐를 보유해야 하는 축척의 시기가 왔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이후 그레이스케일이 타사들보다 여섯 배가 높은 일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고집하면서 대량의 유출 사태가 발생했고 가격이 하락했지만 차트로 보시다시피 그 매도 물량들은 어디로 갔느냐? 모조리 신규 이티에프 쪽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지비티씨의 보유량은 줄고 있지만 그만큼 신규 이티에프사들의 보유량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지비티씨의 매도 물량보다 신규 이티에프사들의 매수 물량이 더 앞서고 있는 상황이죠. 슬슬 하락세가 끝나간다는 분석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 매도세가 지난주에 비해서 반토막이 났다. 이제 시장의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곧 반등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오고 있다. 자, 하지만 세력들은 항상 싸게 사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뭘 합니까? 개미들을 겁주고 가격을 하락시켜서 더욱 싼 값에 그들은 우리들의 물량을 모조리 줍줍하고 있죠. 단기적인 하락에 흔들리고 겁먹을 필요가 없다. 암호화폐 시장의 큰 흐름은 가격과는 상관없이 더욱 명확해지고 있다는 걸 명심해 봅시다. 금일 채굴자들이 거래소로 비트코인 사천 개를 이체시켰습니다. 지난 오월 이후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옮긴 건데요. 비트코인의 가격이 반등하자 채굴자들은 수익을 보기 위해 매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단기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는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시장 분위기를 우리들이 제대로 잘 파악해야 하겠죠. 신규 이티에프사들이 하루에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물량이 평균 만 개 이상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채굴자들의 매도 물량 사천 개 정도는 그냥 우습게 흡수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채굴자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왜 매도하고 있는지 그 진짜 속내, 그 이유부터 우리들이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할 겁니다. 올해 암호화폐 시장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폭등할 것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사월에 도래하기 때문에 더 큰 폭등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수많은 전문가들이 폭등을 전망하고 있는 상황에서 왜 채굴자들은 이렇게 비트코인을 내다 팔고 있는 걸까요?
앞으로 비트코인의 가치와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 그들은 왜 지금 비트코인을 팔려고 할까? 그것은 비트코인의 반감기 때문일 겁니다. 비트코인의 반감기로 채굴자들의 공급이 반으로 줄어버리죠. 채굴자들은 수익이 반으로 줄어버리는 상황입니다. 지금 하루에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양이 구백 개 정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반감기가 오게 되면 하루에 공급이 여기서 반으로 사백오십 개가 되어버리죠. 그렇다면 채굴자들은 더 좋은 장비로 업그레이드를 하던지 아니면 규모를 더 늘리던지 해야 할 겁니다. 채굴자들끼리 경쟁이 더욱더 심해진다는 거죠. 더 좋은 장비, 더 큰 규모로 채굴자들이 사업을 확장하거나 장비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그들은 지금 자금을 마련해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이것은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서 비트코인의 가치와 가격이 상승할 것에 대비해서 채굴자들이 지금 자금 확보를 위해 비트코인을 내다 팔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가격이 하락할 수는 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면 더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 가격이 하락한다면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겠죠. 전혀 겁먹을 필요가 없다. 채굴자들이 내다 팔면서 개미들이 또 겁을 먹고 내다 팔고 있지만 세력들은 오히려 더욱더 매수하고 있습니다. 점점 더 비트코인이 세력들에게 흘러 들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왜 세력들이 이렇게 비트코인을 죄다 긁어모으고 있을까? 뻔하죠. 앞으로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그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들은 이런 개미들을 따라서 투자할 게 아니라 이런 거대한 세력들의 움직임을 따라가야 하겠죠. 비트코인을 장기로 오랜 시간 동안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만큼 시장에 대한 지식이 단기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높을 겁니다. 장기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비트코인의 가격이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전혀 변화가 없다. 오히려 더 많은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는 걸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의 원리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이 매수 찬스라는 걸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것이죠. 월가의 세력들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대대적으로 광고하고 있습니다. 뭐 미국의 공항, 지하철 곳곳에 비트코인 이티에프 광고들이 뭐 널려 있고 심지어 이제는 구글 플랫폼에 비트코인 이티에프 광고를 시작했죠. 암호화폐 시장의 수요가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상황을 월가의 세력들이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무리 봐도 던질 때가 아니라 모아갈 때이다. 우리들이 투자 전략을 제대로 짠다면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의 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장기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매도를 꺼리고 있다. 비트코인 보유 비율 역사상 최대치에 근접했다. 이것은 뭡니까? 그만큼 매도 압력이 줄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장기적으로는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하지만 비트코인을 단기로 일 년에서 이 년 사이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것마저도 이제 그 압력이 사라지게 될 겁니다. 단기 보유자들의 손익 차트입니다. 단기로 차익 실현을 할 사람들은 이제 다 떠났고 이제부터 매도하게 된다면 손실을 보는 사람들의 물량이 나온다는 것인데요. 결국 단기 보유자들 역시 매도 압력이 줄 수밖에 없겠죠. 누가 과연 손실을 보고 팔고 싶겠습니까? 단기적으로 보나 음, 장기적으로 보나 지금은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는 방법으로 음, 분할 매수 방법으로 조금씩 지금은 모아간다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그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매일 나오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의 뉴스 상황들을 디테일하게 분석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수익을 빠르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매일마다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선별해서 매수가, 매도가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투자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적은 금액이라도 여러분들이 따라해 보신다면 올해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상단에 보이시는, 음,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벤트로 뭐 구독과 정보방 입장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적은 금액이지만 이십만 원 상당의 컴파운드 코인 세 개를 무료로 서비스로 드리고 있습니다. 물량이 다 소진되기 전에 빠르게 모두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송금 결제 서비스 플랫폼으로 만들겠다는 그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은행이 앞으로 필요가 없다. 이제 모든 결제는 트위터에서 하면 된다. 정말 엄청난 계획이죠. 트위터 X가 미국 네바다주에서 송금 라이센스를 획득했습니다. 자, 점점 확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오십일 개 주 중에 열여덟 개 주에서 일론 머스크가 사업 확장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미국의 오십일 개 주 중 열여덟 개 주에서 트위터가 결제 라이센스를 확장하고 있고 계속해서 넓혀가고 있습니다. 트위터가 암호화폐를 채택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죠. 되느냐 마냐 뭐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언제 되느냐의 문제입니다.
점점 머스크가 미국 주에서 라이센스를 계속해서 확보하고 있고, 여러분들 지금은요, 많이 올라버린 코인들에 투자할 때가 아니라 가격이 아직 오르지 못한 코인들, 그리고 급등 가능성이 높은 잠재력에 있는 코인들을 싼 값에 미리 선점해 두어야 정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머스크가 작년에 보면 트위터 자체 코인을 발행하지 않을 것이라고 단언했죠. 그렇다면 도지파파라고 불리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를 트위터에 채택할 가능성이 아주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도지 보시면 가격이 아직 오르질 않았습니다. 단기적으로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김치코인 메디블록에 좀 안 좋은 데이터가 나왔는데요. 메디블록이 세금 납부를 위해서 오억 개를 추가로 발행한다고 합니다. 추가로 발행한 토큰을 시장에 내다 팔고 세금 납부 금액을 충당하겠다는 계획인데 오억 개면 칠십삼억 정도가 되고요. 메디블록의 시가총액이 천이백십구억과 뭐 비교해 본다면 전체의 육 퍼센트에 달하는 엄청난 물량입니다. 단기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메디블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내다 팔아야 한다. 그리고 가격이 하락한다면 밑에서 다시 저점에서 줍줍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암호화폐 시장의 트렌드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미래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호재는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오월에 이더리움 이티에프와 반감기의 호재가 작용하게 될 겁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은 이더리움이 오월 달까지 약 사천 달러, 한화로 약 오백삼십만 원까지 폭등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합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가 확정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전망 후 어떻게 됐습니까? 비트코인이, 어, 급등했죠. 그리고 이티에프 출시 후 어떻게 됐나요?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이것과 아주 비슷하게 흘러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월 전까지 이더리움을 매수하고, 어, 출시되기 전에 우리들이 던지면 되겠죠. 우리가 이런 시장의 트렌드를 잘 따라서 투자 전략을 세운다면 정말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미국 대선 십일월에 있습니다. 이미 미국은 트럼프 시즌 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이든의 지지율보다 트럼프의 지지율이 현재 앞서고 있으면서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시장에 또 엄청난 호재로 작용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당선되기 전부터 이미 시장은 호재로 작용하고 있죠. 에프오엠씨 결정을 앞두고 그 시장이 혼조로 마감됐다고 하는데 금리 인하, 연준의 통화 정책 이 역시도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급변하게 될 겁니다. 지금은 연준의 주둥이보다 대통령이 누가 될 것인가 이 부분에 전문가들이 더욱더 집중하고 있는데요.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뭐 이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십일월 달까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대선 후보자들이 미국의 지지율을 얻기 위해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발언들을, 음, 터트리게 될 겁니다. 이게 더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는 큰 호재로 다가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은 올해 정말 긍정적이라는 겁니다. 우리들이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현재 오고 있는 만큼 제대로 투자해 보신다면 올해는 졸업할 수 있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한 해가 되겠죠. 조금 더 디테일한 투자 전략이나 트레이딩 정보, 단기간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저희 정보방에서 무료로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특히나 초보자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빠르게 보내드리고요. 영상 하단에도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가 걸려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입장하셔도 되고, 그리고 꼭 정보방 입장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십만 원 상당의 컴파운드 코인 세 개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다 소진되기 전에 빨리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사이트 한 개 정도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 사이트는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자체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공시 사이트로서 우리들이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거의 이십사 시간 어, 이슈가 나올 때마다 가장 빠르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투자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코인들이 왜 폭등하는지, 왜 폭락하는지 그 이유를 아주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지만 한글로 번역을 했을 때 정말 번역까지 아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심지어 앞으로 유망한 코인들에 대한 전망들까지 디테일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저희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이쪽 상단란에 저희 공시 사이트 링크를 걸어 드렸으니까요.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시면서 시간이 나실 때마다 뭐 핸드폰에 저장해 두셔도 좋겠죠. 시시때때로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투자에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실 겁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이쪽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어, 정보방 초대 링크와 사이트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리고요. 영상 하단에 더 보기란에도 이렇게 초대 링크를 걸어드렸으니까요. 좋은 정보를 받아보시고 정말 올해는 손실 보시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